안녕하세요. 안쌤의 중국어 노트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안쌤의 중국어 노트가 앞으로 다루게 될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안쌤의 중국어 노트는 앞으로 이렇게 품사와 문장 성분과 문형을 다루게 될 거예요. 품사는 그때 한 번씩 언급하긴 했었는데요. 우리 품사는 소속사, 그죠? 단어들의 소속사, 문장 성분은 단어들이 문장 속으로 가서 어떤 배역을 따내는지 배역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때 잠깐 언급하고 넘어갔던 아이들인데 조금 디테일하게 세세하게 동사에 대해서, 동사도 종류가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동사의 특징이 있는데 동사의 특징, 그리고 동사를 부정할 때 不로 부정할 때가 있고 또 没로 부정할 때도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다룰 거고요. 형용사의 종류들도 한번 살펴볼 거고, 형용사가 어떻게 쓰이는지, 문장에서 어떤 배역들을 주로 따내는지, 그리고 형용사가 중첩했을 때 형용사의 여러 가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또 조동사도 종류가 되게 많죠, 여러분. 근데 이 조동사가 문장에서 어떨 때는 이런 뜻이고 또 어떨 때는 또 다른 뜻이고 하거든요. 조동사는 뭐가 있는지 한번 다 들여다볼 거고요. 조동사의 뜻과 조동사 또 부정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과거 표현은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도 다뤄볼게요. 또 명사와 대사 안에는 지시대사, 인칭대사도 있고요. 의문대사도 있거든요. 그래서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이런 아이들 한번 쫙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또 부사가 정말 종류가 많죠. 부사와 또 부사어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부사는 단어들의 어떤 소속사, 품사를 나타내고 부사어는 문장에서 따낸 배역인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부사 정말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 예를 들면 就, 还, 在 이런 아이들은 뜻이 또 되게 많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또 부사 파트에서 조금 가지를 쳐서 하나하나 단어들을 더 세세하게 다루기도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접속사. 접속사도 인과관계를 나타낼 수도 있고 아니면 병렬관계를 나타낼 수도 있고 다양한 접속사들을 다루게 될 거고요. 또 그런 접속사를 활용해서 실제 어떤 문장들을 많이 예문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어떤 문장들을 중국 사람들은 많이 사용하는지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예문들도 알려드릴게요. 또 숫자를 나타내는 수사, 또 양사, 사물의 양을 세는 양사인데 중국은 양사가 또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양사들 배워볼 거고요. 계사, 계사는 전치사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계사의 종류가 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그 계사의 종류들도 하나씩 살펴보고 문장에서 제일 궁금한 게 사실 어디에 놔야 되는지 위치가 제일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위치들도 한번 꼼꼼히 살펴볼게요.
또 조사. 조사는 구조조사, 동태조사, 어기조사 사실 이렇게 세 가지거든요. 구조조사는 더더더라고 하는 그 구조조사, 동태조사 了着过 있죠. 문장 끝에 어기, 말투를 얘기하는 어기조사, 이런 아이들도 한번 조사 파트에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사실 품사는 13가지가 있는데 오늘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가 나와 있어요. 저희가 의성사나 감탄사는 뭐, 와, <laughs> 이렇게 하하 이런 소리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딱 보셔도 어떤 아이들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두 가지는 빼고 11가지의 품사들을 다뤄보도록 할 거예요. 하나하나씩 천천히 다뤄볼 거고요. 또 문장 성분은 문장에서 따낸 배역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주어 있고 술어 있고 목적어 있는데 사실 주어, 술어, 목적어 정도는 여러분들이 다 잘 이해하시는데 관형어, 부사어, 보어 파트에서 조금 어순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형어와 부사어와 보어를 조금 더 심층 있게 다룰 건데요. 관형어도 꾸며주는 말들이긴 하지만 다양하게 여러 가지 함께 몰려있을 때 어순이 궁금해요. 그래서 그 어순들 다뤄볼 거고요. 부사어도 문장에서 어디에 위치해야 되는지, 또 여러 가지 부가적인 표현들이 다 동시에 있을 때 뭐부터 써야 되는지 어순을 다뤄보도록 할게요. 또 보어에는 정도보어, 방향보어, 결과보어, 가능보어, 실양보어 등등등등 여러 가지 보어들이 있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위치, 그죠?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리고 목적어가 있을 때 또 위치들도 다양하게 다르니까 그것들을 하나씩 다뤄보도록 할게요. 품사, 문장성분 이렇게 해서 중국어의 문장의 뼈대를 어느 정도 배워볼 거고요. 또 많이 사용되는 문형들 있잖아요. 실자문이라든지. 실자문을 보면 사실 독해할 때 아니 말을 하게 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문형이거든요. 그런데 실자문을 쓸 때는 조금 관형어를 많이 넣기 때문에 또는 뭐 부사를 넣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가 중간에 많이 들어가 있어서 독해를 하다 보면 미로에 잘 빠지는 문형 중에 하나가 실자문이에요. 그래서 실자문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또 주의해야 되는 건 뭔지에 대해서 다룰 거고요. 요자문도 있죠. 그리고 시더 강조구문도 많이 나오죠. 존현문. 존현문이라는 것은 어디에 존재하고 뭔가가 새롭게 출현했다라는 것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데 이게 주어를 사용할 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사람이나 사물 주어를 사용하고 있지 않아서 헷갈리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룰게요. 이거는 HSK 쓰기 1부분에서도 정말 단골 문제로 나오는 문형이죠. 동사를 연달아 많이 쓰는 그 연동문, 뭐 시키고 부탁하는 겸허문, 비교문, 그리고 바자문, 페이자문 이런 특수 문형들에 대해서도 다루게 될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안쌤의 중국어 노트는 앞으로 품사와 문장 성분과 문형을 다루게 될 건데요. 여러분들이 중국어를 공부하실 때 어순 정리라든지 아니면 단어를 활용해서 문장으로 만들 때, 그리고 독해를 할 때, 해석을 할 때, 번역을 할 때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한번 정리를 해볼 계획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정말 대장정의 길이 예상이 되긴 하지만요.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중국어의 어떤 어순을 정리하고 어법을 정리하는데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댓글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중국어 어법이라든지 어순이라든지 도움을 받고 싶은 부분들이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예. 그리고 품사와 문장 성분과 문형을 다루다 보면은 사실 단어들을 안 다룰 수가 없어요. 그럴 때마다 약간 팝업 클래스의 느낌으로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헷갈려 하시는 그런 단어들, 예를 들면 동사 파트에서 이합사 같은 부분 있잖아요. 이합사 파트를 다시 팝업 클래스로 한다던가, 부사 파트에서 아까 잠깐 언급드렸던 뭐 就나 还나 이런 아이들이 문장에서 또 쓰임이 다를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또 그것을 팝업 클래스로 하고, 어쨌든 큰 그림은 이렇게 품사와 문장 성분, 문형으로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우리 안쌤의 중국어 노트, <laughs> 대장정의 길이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수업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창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품사 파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再见.